아유, 이번에 또 기사를 또 잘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부산예총 회장으로 선출된 청마 유치환.
참말로 오랜만입니다.
예.
한번 자리를 마련한다는 게 그 쉽지가 않네.
<laughs> 이번에 청마 선생님이 부산 예총 지부장 되시고 바쁘셔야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앞으로는 자주 시간을 한번 내보지요. 부산 예술계는 여러분들이 잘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문학은 부산이 꽉 잡고 있다 아닙니까?
예.
그 영화판에 그 누구, 어, 최은희, 김지미, 그 엄청난 트로이카가 있듯이 부산 문학계는 청마, 요산, 양파샘이 다 지키고 안 계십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한잔 하시죠. 예. 요새 학생들 사이에서는 청마 선생님 시 외우는 게 유행이랍니다.
<laughs> 아이고, 농도 잘하시오. 자, 자, 부산 예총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도와주십시오.
예. 예.
부산 예술계를 위하여!
그것이 청마 유치환의 마지막일 줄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수정동 중앙대로 집으로 향하던 길, 달려오던 버스에 치여 세상을 떠나고 만 것입니다. 유치환의 마지막 가는 길은 그야말로 눈물바다였습니다. 교장으로 있던 영도 남여상에서 시작해 하단 에덴공원 장지까지 이어진 영결식. 김대만 부산시장을 비롯한 오천여 명의 시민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부산시의 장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큰 존재였습니다. 부산뿐 아니라 청마는 우리나라에서 시인으로서는 가장 존경하고, 존경하고 뛰어난 분이지요. 서정주 선생, 청마 선생, 시인으로서는 그렇게 두 분을 쳤습니다. 네.
유치환이 사고를 당한 자리에는 그를 기리는 시비가 있습니다. 통영의 시인으로 잘 알려진 유치환이 인생의 마지막을 부산에서 맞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청마 유치환, 그는 거제시 둔덕면에서 팔남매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 후 세 살 때 아버지를 따라 통영으로 갑니다. 하지만 통영에서의 생활도 잠시. 열다섯 살 되던 해 일본의 도요야마 중학교에 입학한 그는 아버지의 사업이 기울자 귀국 후 부산 동래고보로 편입합니다. 이후 경성, 평양, 만주 등지를 오가며 유랑의 세월을 보내죠. 또한 총 네 번에 걸쳐 부산에 머무르는 등 부산과도 깊은 인연을 맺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발간된 그의 첫 시집 청마시초는 문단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킵니다. 교과서에서 봤음직한 깃발이라는 시, 다들 기억하시죠? 당시 감각적이고 기계적인 시풍을 탈피, 인간의 의지와 생명의 중요성을 시에 담았던 유치환. 작품 활동 후반기에 이르러 서정적인 시도 선보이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인으로 자리 잡습니다. 뛰어난 시인이었던 유치환, 시 세계 이면에 숨겨진 그의 인생사도 흥미로웠습니다. 유치환은 통영여중 교사로 근무 중 한 여인과 운명적인 만남을 가집니다.
이 미인은 누구신가?
아, 그 이번에 우리 학교 가사 선생님으로 새로 오신 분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영도라고 합니다.
이 참말로 곱습니다. 아니, 요새 여선생들은 그 전부 다 그 양장 입으려 하던데 이 선생은 한복을 다 입으시고 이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해도 믿겠네 얘. <laughs>
그 이쪽은 그 미술 가르치시는 전형림 선생. 그 이쪽은 그 들어보셨겠지만 그 청마 선생입니다.
발령 소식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청마 선생님과 같이 근무하게 돼가. 사실은 저도 시조를 조금 쓰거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하늘하늘한 옥색 항복에 정갈하게 쪽진 머리는 반가 규수처럼 단아한 기품이 풍겼습니다. 유부남이었던 유치환이지만 가슴 한구석 서늘해지는 충격을 받습니다.
이분은 첫째 옷 매무새가 가장 전통적인 머리도 그렇게 했고 옷도 한복을 주로 입었고 그리고 말씨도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도 흩어짐이 없는 가장 완벽한 인간의 자세를 보여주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정운 이영도, 서른의 젊은 나이에 남편을 떠나보낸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진 여인. 요양차 통영에 머무르던 그녀는 통영여중의 가사선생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이영도 역시 훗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여류 시조 시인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죠. 그러나 유치환과 이영도의 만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유치환이 경남중학교 교사로 부임하면서 통영을 떠나게 된 것이죠. 천구백오십삼 년 이영도 역시 부산 남성여고에서 교편을 잡습니다. 연모의 정을 가졌지만 오랜 시간 함께하지 못했던 이들이 재회를 한 곳은 경남여고 교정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시인 유치환이 교장으로 온다는 소식에 학교는 흥분에 휩싸였죠. 감수성이 예민한 여학생들은 그의 시를 암송하며 흠모의 정을 키웁니다.
그 여고 때 시인이 아닌 여고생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교과서에 수록된 유치환 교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오신다 하기에 뭐 학생들 자부심은 하늘을 찌를 듯하고.
유치환의 인기엔 그의 인간적인 면도 한몫했습니다. 소탈하고 따뜻한 성품에 문단뿐 아니라 학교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고 합니다.
이런이 교장실에서 뭐 시를 한번 쓰시다가 조금 막히면 그 메모지를 들고 교무실에 온다고 국어 선생님도 이 말이 여기 되나 안 되나 이래 물으신다고. 처음에는 그래 깜짝 놀랐다고 저런이 왜 저러시나 그러는데 가끔 그러신다고. 그런 거 보면 참말로 그 선생님들하고 얼마나 같이 하고 있다 하는구나 우리가 느낄 수 있나? 내 권위가 있다 그러는 것 때문에 선생님들 그는 묻나? 그런 선생님이었어요.
경남여고에서 백여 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했던 유치환의 집.
금, 그러니까 유치환 선생님이 교장으로 계실 때 금요교사였던 여기도 거주하셨었고
이후 영도 남여상으로 부임하지만 그가 머무른 곳은 동구 수정동 좌촌동 일원이었습니다.
사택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임시 거주로 청마 선생님께서 그 생가라는 거는 그러니까 보통 자기 자택이라든지 뭐 이런 경우인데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교장을 역임하시는 시절에 잠깐 잠깐 거주를 하셨던 곳으로 저희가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 여기 외에도 능풍장 쪽에도 거주지가, 그러니까 남여상 계실 때는 능풍장 쪽에 집이 있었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잠시 머무르셨던 거주지라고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같은 시기 이영도는 부산대학교 앞 장전동에 자리를 잡죠.
이런 건물인데 이런 건물들이 여기 여기 있었는데 이게 떨어지고 원룸이 섰단 말이죠.
오십여 년 전 이곳에 있었던 국민주택 칠 호가 이영도의 보금자리였습니다. 이영도는 이곳을 애일당이라 이름 붙였죠. 이후 애일당은 문인들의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식무에 양딸이 있었지, 양딸이.
양딸하고 두 분이 살았어요.
두 사람만 살았지. 그러니까 문인들이 오면 여기 뭐 오면 그 집이 무슨 하숙집이 되는 거지.
서울에서 와도.
어, 그 지방에 오는 사람들. 그리고 문인들이 또 뜰이, 뜰이 저 금잔디를 깔아놨는데 너무 좋아요. 거기서 이제 시회 같은 것도 열고 그랬어. 시회.
통영에서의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오랜 세월 떨어져 있어야 했던 유치환과 이영도. 부산에서의 재회는 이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유치환과 이영도를 이어준 것은 편지였습니다. 청마거리 끝자락에 자리한 우체국에서 유치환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죠.
함께 근무했지만 연정을 드러내놓을 수 없었던 유치환과 이영도. 퇴근 후 수혜점에서 일하던 이영도를 우체국 창가에서 지켜보며 편지를 써내려갔습니다. 유치환이 부산으로 온 이후에도 연서는 계속됩니다. 이영도를 향한 연정과 도덕적 잣대 사이에서 고민하던 유치환은 편지로 마음을 드러냅니다. 일상을 기록하듯 담담히 써내려간 편지 속엔 이영도를 향한 그리움과 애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여 년간 유치환은 무려 오천 통에 달하는 연서를 이영도에게 보냅니다. 엄격한 유교 가문에서 자란 이영도 또한 연정을 속으로만 삭혀야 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마음은 고스란히 시로 남겨집니다.
오면 민망하고 아니 오면 서글프고 행여나 그 음성 귀 기울여 기다리며 때로는 종이를 두고 바라기도 하니라. 정작 마주 앉으면 말도 도로 없어지고 서로 야윈 가슴 먼 창만 바라다가 그대로 일어서 가면 하염없이 보내리라.
같은 부산 하늘이었지만 서로 옷깃이라도 스칠세라 거리를 유지했던 두 사람이었습니다.
이분들은 외고 펴고 사랑을 하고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몰래 만나고 편지로 통하고 정감으로 통하고 이런 삶을 살았지, 아니 둘이서 무슨 쏘다, 쏘다니고 이래 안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편지의 구구한 말들이 거기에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걸 두고 뭐 platonic love다 아니다 이런 말을 떠나서 천박한 사랑의 그런 행각이 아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연정을 유치환의 부인 권재순 여사가 모를 리 없었습니다. 긴긴 세월 어떻게 참고 살았을까 싶은데 유치환의 연정을 지켜보며 묵묵히 그 곁을 지켰을 권재순 여사. 지금 시대라면 과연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두 분이 이 소곤소곤소곤 이야기하는 것이 말하자면 부부싸움입니다. 그거는 따님들을 통해서 내가 충분히 들었는데 한 번도 얼굴을 붉히고 이야기하는 것을 못 봤다는 거예요.
서로를 사모했지만 결코 다가설 수 없었던 두 사람. 둘은 닿을 수 없는 평행선에서 서로를 바라봐야 하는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애달픈 연정은 마침내 유치환의 죽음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문단에서만 전해지던 이들의 얘기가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됐을까요?
너희들 내 안 한다고 했지?
선생님, 청마 선생님이 보내주신 편지 이제 공개할 때도 안 되십니까?
니는 내가 그 편지를 출판할 거라고 믿나? 어림없대. 죽으면 죽었지. 지금은 안 된다.
작가들 글에는 자기 인생이 묻어나온다 카던데 편지야말로 청마 선생의 작품 세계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 아닙니까?
선생님이 욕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 편지는 인간 청마를 제대로 보여주는 긴데, 그러면 그 편지를 숨겨놓고 선생님 혼자 두고 두고 읽겠다는 겁니까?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어쨌든 간에 내는 못한다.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천구백육십팔 년 유치환의 연서 이백오십 편을 묶은 서간집 사랑했으므로 행복하였네라가 발간됩니다. 이 책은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 베스트셀러에 오르지만 이용도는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을 피할 순 없었다고 합니다.
단순한 어떤 두 사람 사이의 어떤 그 사랑의 감정 그런 부분이 바탕이 돼 있긴 하지만은 글 쓰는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한 대상을 향해서 끊임없이 계속 연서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일종의 어떤 문학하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글쓰기에 대한 본질적인 어떤 부분을 계속 추구해간 그런 특징으로 해석하고 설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치환과 이영도의 연정이 마지막까지 이어진 동구. 한 발짝 떨어져 서로 바라봐야 했던 이들. 사실 이들은 사랑해서 행복했던 게 아니라 그리워했기에 행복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